마패봉에 도착했습니다. 박문수 어사가 마패 걸어놓고 쉬었다 그래갖고 마패봉입니다. 아, 나무 때문에 이쪽은 조망이 잘 안 나오네요. 여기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. 신선봉입니다. 신선봉. 저 뒤로 저거 할미봉인가 그렇고 그 밑으로 소조령이라고 그럽니다. 소조령. 그래갖고 저쪽으로 해갖고 돌아서 저 연풍 그쪽으로 들어가고요. 지금 조령산에는 구름이 꼈습니다. 요 앞에 거 바로 앞 요 봉우리 요 낮은 거 요거는 깃대봉이고, 그 보통 조령산 신선한봉 타고 요 뾰족이가 신선한봉입니다. 뾰족이가 신선한봉. 그 뒤에 조령산은 지금 구름이 꼈네요. 그 요쪽 그 칼바위 이쪽으로 해서 넘어오죠. 뭐 거기 바위 몇 개 넘어오는 것도 있고 옆으로 돌아오는 것도 있고 하면 깃대봉을 해서 여기 내려오면 요 아래가 조령 삼관문이 있습니다. 삼관문. 거기서 마패봉을 직접으로 올라오면은 여기 써 있는 거 봐고 영 점 구 킬로미터, 그러니까 구백 미터. 전에 저기서 한번 올라왔다가 저쪽 오른쪽 신선봉 소조령으로 내려갔는데, 조령산 저쪽 오른쪽에 보이는 저기 마을, 거기 석조 마의 석불인가가 있습니다. 그 밑에 주차장인데 거기다 대고 조령산에서 제일 멋있는 그 촛대바위 능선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마패봉 거쳐서 오른쪽 신선봉까지 가면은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근데 무지하게 조령산이 그 촛대바위 능선이 좀 힘듭니다. 그리고 여기 마패봉 조령 삼관문에서 올라오는 것도 역시나 깔딱입니다. 요 앞으로는 주흘산 부봉들입니다. 뭐 산악회 일일 이산 하면은 조령산 타고 저 칼바위 딱 내려오면서 왼쪽으로 내려와갖고 저기 조령 이관문 위에서 다시 올라가죠. 저 부봉들이 나란히 서 있네요. 부봉은 여섯 개인데 오늘 그쪽으로 저 부봉 삼거리 처음 저 첫 봉우리로 갈 거고요. 저 구름 낀 건 영봉입니다. 주흘산 영봉.
저희 주흘산이 개이빨처럼 돼 있는데, 자, 주봉은 구름에 가렸네요. 영봉도 구름에 가리려고. 주봉은 여기 구름 속에 가렸고 그 앞에 관봉이 있고 그렇죠. 주흘산은 저쪽 남쪽에서 올-, 고속도로 타고 올라오다 보면 완전히 왕관처럼 생긴 산이고요. 주흘산 영봉입니다. 아, 길 이제 갈라지는데 왔고요. 해발 구백오십칠 미터네요. 주흘산 쪽은 아예 표지가 없네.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? 일 점 이 킬로미터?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하늘재로 내려가겠습니다. 전에 저쪽은 백두대간 탄항산이네요.
마지막 봉우리 요 앞에 모래산으로 내려가면서 조망이 나옵니다. 바로 앞에 아주 허연 거는 포암산이고요. 하늘재에서 저거 직접 올라갑니다. 이쪽 올라오듯이. 아, 기가 막히네요. 저 월악산 막 뾰족이까지 다 보이네. 앞에 게 모래산인 것 같고, 요 정면에 게 포암산입니다. 포암산. 그 다음 봉우리 만수봉이고요. 포암산보다 만수봉이 더 높습니다. 저번에 가갖고 깨우쳤는데 맨날 포암산 가야지 그러다가 만수봉까지 갔는데 만수봉이 더 높더라고요. 두 번째 봉우리. 그 세 번째 봉우리 뒤에 거 요거는 덕주봉입니다. 덕주공주, 월악산에 덕주사도 있죠. 그 절도 있고 덕주공주, 그 덕주봉이고, 그 다음 게 영봉입니다. 예, 월악산 영봉. 뒤에 당연히 중봉, 하봉 그 식으로 가겠죠. 아, 그냥 발딱 섰네요. 아주 영봉은 언제 봐도 멋있어. 포암산. 저 만수봉 다음부터는 비탐입니다. 가면 막아져 있는데 저 릿지라고 그래갖고 바위 능선이 저 월악산 저 무슨 봉이죠? 그, 그쪽으로 들어가는데 못 가봤습니다. <laughs> 가보려고 해도 혼자서는 도저히 용기가 안 나대요.